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벌통 가져온 지 십 일째. 어, 벌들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어, 저녁에 그 식수 보충도 해줄 겸 아, 고체 사료 좀 넣어주고, 그리고 어, 사양을 좀 해줬습니다. 봉지 사양을. 근데 봉지 사양은 세 번째 해줬는데 안 해보니까 삼, 삼 일인가? 사 일 만에 열어봤나? 아무튼 깨끗하게 먹었더라고요. 근데 화분떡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화분떡은 내가, 내가 넣어준 거는 많이 먹었고, 그 처음에 가져왔을 적에 똥갈이 들어있던 거, 그거는 상당히 좀 늦게 먹네요. 이 비닐가 쌓여 있어서 그런 거, 그래서 그런가 왜 그런가. 오늘은 화분이 좀 들어오네요. 아침에 벌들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량이 조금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벌량이 벌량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식수를 안에다 넣어줬더니 좀 더 덜 먹는 것 같아요. 밖으로 빼주니까 좀 더 먹는 것 같습니다. 안에 있을 때보다. 어저께 저녁, 저녁에 넣어준 식수가 저 위에 빨간 눈금에서 어, 일 센티미터가량 내려갔네요. 나 이따 저녁 때 되면 일 센티미터 더 내려가면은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갔네요. 그게 그러면 한 사 일 정도면 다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식수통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사양기에다가 막 사양하는 거예요. 목사양기나 아니면 저런 식수통을 써주면 아니면 페트병, 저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랄까 막 이렇게 막 자동 사양기 이런 거, 그런 거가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저 삼 일 만에 저 이제 저게 안에다 넣어줬을 적엔 괜찮았어요. 안에다가 그렇게 좀. 근데 삼 일 정도 요 밖에다가 삼, 사 일 정도 저렇게 놔두잖아요. 그러면은 저거를 갖다가 이제 빼서 손을 넣어보면 미끌미끌 미끌한 그런 뭐 진액 같은 게 나옵니다. 뭐냐면 물이 오래돼 가지고 물이끼 같은 게 눈에 보이지 않게 낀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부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 벌들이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스스로 그 벌독도 갖고 있고 이렇게 뭐랄까 부패하는 거를 억제하는 뭐 그런 걸 몸에 자, 지니고 있어서 그렇지, 이게, 음, 오래된 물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용기도 오래되면 안 좋아요. 예, 그 안에서 막 물이끼가 껴갖고 미끌미끌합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내 생각에는 한 삼 일 정도면 빼서 닦아줘야 됩니다. 삼 일? 밖에 놨을 적에는 삼 일이면은 쭉 빼서 닦아줘야 돼요. 저게. 그래서 물을 굳이 많이 넣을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저 빨간 선보다 좀 아래, 아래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는 어저께 저녁에 봉구가 조금 지쳐, 지더니 아침 되면 봉, 이렇게 얘, 얘네들이 어디 나갈 때 되면 봉구가 잘 풀리네요. 어우, 화분을 어디서 이렇게 많이 좀 물어오네요. 그리고, 어, 구 일 만에 이 벌 키우는 것을 집에서 알았습니다. 이제 들켰어요. 몰래 가, 벌을 몰래 갖다 놨었는데 이제 벌 키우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제 보니까 저쪽에 이 등검을 말벌 이 목을, 음, 벌 목을 하나 잘라놨더라고요. 그리고 저쪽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나무에 앉아, 앉았다가 내가 가니까 싹 도망가더라고. 근데 등거물, 이 말벌 피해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없습니다. 말벌이 잘 들어오는 데인데 말벌 피해, 말벌들이 벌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집 지려고 들어오거든요. 여기 항상 보면 저런 데 부피 안 맞는데 양지 바른 곳에 집 지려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여기가 말벌이 들어왔다가 생존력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까치하고 참새하고 비둘기하고 여기 상주하거든요. 그래서 비둘기가 음, 그런 벌들이 이렇게 막 잡혀먹는 것 같습니다. 내 생각에는 걔들이 까치한테 아니면은 걔네 까치가 막 맨날은 여기 마당에 앉아갖고 뭐 쪼아먹고 그러니까 얘들이 겁먹고 이렇게 왔다가 그냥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들어서도 까치가 안 오네. 매일 와갖고 여기 깍깍거리고 천장에서 뛰어다니고 그러더라고요. 비만 오면. 아무튼 화분은 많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화분은, 화분은 오늘 굵게 들어오네요. 아까 비가 몰아쳤는데 그래서 어저께 밤에 사양은 밤에 하라고 그래가지고 음, 사양을 넣어줬습니다. 근데 이게 얘들이 이렇게 막 뭘 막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가져오는 거 보면 꿀도 가져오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 꿀이, 꿀이 어디서 꿀을 따오나? 요새 뭐 꿀이 날만할 데가 없는데 꽃은 많이 있습니다. 주위에 꽃은 많이 있는데 어디서 꿀을 가, 가지고 저기 보니까 클로바가 많이 심어져 있긴 한데 아까 비가 막 몰아쳤는데 괜찮았나 모르겠다 얘네들이. 어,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지 벌들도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노래기가 왔다 갔다 하네. 노래기가 왔다 갔다. 노래기 새끼가. 아니, 노래기가 여기, 아유, 이런 거 냄새 나는데, 노래기가. 안 보이던 노래기가 왔다 갔다 하냐? 노래, 노래, 노래기가 왔다 갔다 하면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여왕은 발견하지 못했지만 벌들이 그, 어, 소문 앞에서 그냥 먹이 활동 부지런히 하는 거 보면은 여왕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나미 화분떡은 확실히 얘네들이 잘 먹는 거 보니까 음, 입맛에 맞나 봅니다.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입맛에는 맞는 것 같아요. 어우, 아침에, 아침에 활성도가 상당히 좋으네. 물도 많이, 몇 시간 만에 물 저만큼이나 먹었네. 물에는 소금을 타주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디도, 어디 가서 뭘, 뭘 물어갖고 오는 거야? 어디 가서 도대체 뭘 하다 오는 거냐, 얘네들아.
그리고 음, 제 생각에는 한 며칠 있다가 게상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게상. 게상을 올려야지 얘네들이 그 벌통 앞에 우왕좌왕하는 그런 봉구를 지는 거 보니까. 근데 아직까지 이 분봉열에 의한 봉구라기보다는 더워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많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뭐 밤에는 뭉쳤다가 낮엔 또 저렇게 다 들어가니까 보니까 그렇게 분봉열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상입니다.